안녕하세요. 도슨트 정우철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물가 체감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전시회 티켓 가격도 오르고 있어요. 전시회 한 번 가려면요, 2만 원, 2만 5천 원이 넘는 시대예요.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전시들은요, 전부 무료입니다. 100% 무료입니다. 하지만 그냥 무료 전시가 아니죠. 보고 나면 야, 이거를 무료로 봐도 괜찮나? 약간 미안해지는 그런 전시들을 모아봤습니다. 한마디로 고퀄리티 전시지만 무료인 전시인 거죠. 첫 번째 전시, 천경자 탄생 100주년 영혼을 울리는 바람을 향하여입니다. 서울시립미술관 서소문 본관에서 열리고 있어요. 천경자 컬렉션 상설전입니다. 자, 상설전이긴 하지만 아직 안 보신 분들은요, 꼭 가셔야 돼요. 확실히 한국을 대표하는 화가라는 타이틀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번 전시 제목 영혼을 울리는 바람을 향하여 부터가 참 천경자답습니다. 이 제목은요, 1986년에 작가가 쓴 여행 수필집에서 가져왔어요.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요, 계속 이동하는 바람처럼 또 경계 없이 살았던 작가의 인생을 그대로 보여주는 말이죠. 천경자 화백, 한국인이라면 다 들어봤을 것 같아요. 1924년 태어나서 2015년 세상을 떠나기까지 격변의 시대를 살았던 여성 작가죠. 특히 활동 당시에는요, 채색을 쓰면 일본화 같다는 그 편견, 그리고 또 여성이라는 편견과 맞서 싸웠죠. 하지만 이 천경자는 수묵 중심의 화단 분위기 속에서 끝까지 붓을 놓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편견에 맞서 자신만의 강렬한 색채를 밀어붙였죠. 그리고 결국 독보적인 천경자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화려한 색채, 그리고 서양 화가로 치면은 약간 폴 고갱의 느낌도 나요. 폴 고갱도 원시의 섬에 떠나서 화려한 색채를 사용했잖아요. 천경자 화백이 영향을 받은 화가가 폴 고갱이라는 이야기가 있죠. 이번 전시 1940년대 초기작부터요, 90년대까지 약 60여 년에 걸친 작가의 예술세계를 총 30여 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전시는요, 환상과 정한의 세계, 자유로운 여자 등 4개의 섹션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전시에 들어서면요, 화려한 색감이 확 눈에 들어올 거예요. 꽃과 여인, 그리고 세계 곳곳을 누비며 그리는 그림들이 포인트입니다. 어디 여행을 갔는지도 알고 보면 재밌을 거예요. 여기에 재밌는 감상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이 그림들을 단순한 여행지의 기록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작가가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온, 이 세상을 건너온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더 깊이 다가올 것 같아요. 그림이 좀 이국적이에요. 이 이국적인 풍경은요, 단순한 관광 사진을 보고 그린 게 아니라, 그리고 단순히 풍경이 아니라 직접 가보고 또 작가의 내면이 투영된 마음의 풍경이에요. 사실 이 귀한 작품들을 우리가 언제든 무료로 볼 수 있는 건요, 1998년 작가가 너무 아끼던 그 분신 같은 작품 93점을 서울시에 기증했기 때문이에요. 작품이 흩어지지 않고 영원히 사람들과 만나길 바랬던 그 마음 덕분에 우리는 오늘도 이 영혼의 바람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전시는요, 월요일을 제외하고 매일 무료로 열려 있으니까 가볍게 산책하듯이 둘러보는 것 추천합니다. 자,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전시 정말 중요합니다. 요즘 화제예요. 서울 공예박물관에서 열리고 있는 금기숙 기증특별전 춤추고 꿈꾸고 깨닫고입니다. 서울 공예박물관 안 가보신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여러분 여기 되게 좋아요. 꼭 가보셔야 됩니다. 이 전시가 할 때 꼭 가보세요. 3월 15일에 끝납니다. 즉 2월에 얼른 보러 가셔야 돼요. 물론 무료입니다. 혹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회식 기억나시나요? 선수들이 입장할 때 피켓을 들었던 눈꽃 요정들, 그들이 입었던 그 환상적인 순백의 드레스 있죠. 바로 그 옷을 만든 주인공이 금기숙 작가입니다. 이번 전시에 가시면요, 그 올림픽 의상의 실물을 직접 볼 수 있어요. 금기숙 작가는요, 한국 패션 아트의 선구자입니다. 옷을 만들지만 단순히 입기 위한 옷을 만드는 게 아니라 조형 예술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재료부터 남달라요. 실과 천 대신에 철사, 비즈, 그리고 노방 같은 소재를 사용하는 거예요. 이 전시의 관람 포인트는요, 거리에 있어요. 멀리 보면 조명이 반사돼서 화려하게 반짝이는 드레스처럼 보이거든요. 너무 아름다워요. 사진 찍으면요, 소위 인생샷이 나오는 hot place입니다. 그런데요, 가까이 가서 보면요, 깜짝 놀랄 거예요. 그 부드러운 곡선이 사실은 억센 철사를 손으로 하나하나 꼬고 엮어가지고 만든 결과물이란 걸 알 수 있거든요. 대단합니다, 진짜. 이건 수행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수행하듯 쌓아온 그 엄청난 노동의 시간이 작품 안에서 빛나고 있는 거죠. 전시는 제목처럼요, 크게 꿈꾸고 춤추고 깨닫고 라는 세 가지 흐름으로 이어져요. 처음엔요, 옷이라는 형태에서 출발해요.
점차 옷이 공중에 떠오르고 그림자와 어우러지면서 공간 전체를 채우는 설치 미술로 확장됩니다. 그 과정을 볼 수 있어요. 패션이라고 하기엔 너무 조형적이고요. 조각이라고 하기에는 우리 몸의 기억이 너무나 생생한 작품들이에요. 차가운 철사가 어떻게 가장 따뜻하고 우아한 옷으로 다시 태어났는지 꼭 보셔야 됩니다. 서울공예박물관에서 그 마법 같은 순간을 여러분 두 눈으로 직접 보시길 바라요. 세 번째 전시. 오랜만에 서울을 벗어납니다. 어디로 가냐? 충남 부여로 갑니다. 작년 2025년이죠. 12월 23일 국립부여박물관에 아주 특별한 공간이 문을 열었어요. 바로 백제금동 대향로관입니다. 왜 대단하냐? 오직 백제금동 대향로라는 국보 딱 한 점을 위해 새로 지어진 전용관이에요. 여러분, 이런 건 꼭 가셔야 됩니다. 무려 이 공간을 위해서 200억 원이 넘는 예산을 투자했습니다. 유물 전시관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성전처럼 만들어졌어요. 전시실이 아니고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건물 하나를 통째로 유물 한 점을 위해 지어진 사례다. 더 대단하지 않나요? 여기 꼭 가야 돼요, 여러분. 77평의 전시실 중앙에 국보, 백제금동 대향로 한 점만 놓여 있어요. 국립중앙박물관의 사유의 방처럼요. 유물 하나만 딱 집중해서 오롯이 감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러면 감동이 더 배가 될 겁니다. 1993년 주차장 공사 중에 정말 극적으로요, 진흙 속에서 발견된 유물이죠. 이 주차장 공사를 하기 전에 이미 1차 발굴이 진행됐거든요. 근데 이제 막 기와 조각 같은 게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라는 요청으로 조사를 진행한 거예요. 그 중에 진흙 웅덩이에서요, 이게 발견이 된 거죠. 이 기사가 저도 뉴스로 많이 봤었어요. 실제로 가서 보시면요, 그 압도감이 달라요. 높이는 61.8cm, 무게는 11.8kg 정도 되거든요. 용이 바닥을 받치고 산이 솟아오르고 꼭대기엔 봉황이 앉아있는 형상. 그 안에 악기를 연주하는 악사, 동물, 신선 등 무려 86개의 캐릭터, 도상이 정교하게 조각돼 있어요. 대단하지 않나요? 옛날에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향로의 발굴 스토리도 볼 수 있고 금동 대향로를 본떠 만든 모형을 만져볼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5명의 악사가 연주하는 그 소리도 함께 들어보면서 체험할 수 있거든요. 아이들과 함께 꼭 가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네 번째 전시, SEOUL, Film and Canvas입니다. 여러분, 서울영화센터 개관한 거 아세요? 여기 가보셔야 돼요. 기념 팝업 전시가 있어요. 규모가 엄청 크진 않지만요, 영화 좋아하는 분들이면 꼭 가보세요. 특히 연인끼리 가면 진짜 좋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2월 28일에 막을 내려요. 빨리 가셔야 돼요. 전시는요, 서울을 배경으로 한 명작 영화 9편을요, 동시대 아티스트 9명이 재해석한 작품들로 채워져 있어요. 건축학개론, 8월의 크리스마스, 올드보이, 내 머릿속의 지우개, 연애의 온도 등 한국 영화를 대표한 영화들이죠. 대표작들의 명대사, 명장면들을 자연스럽게, 아, 그때 그렇게 봤었지, 아, 이거 이 장면 되게 재밌었지, 떠올릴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요. 단순히 그냥 딱 영화 재현만 해놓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회화나 사진뿐만 아니고요, 영화 속 공간을 그대로 재현해서 관람객들이 그 영화 속에 들어가서 사진을 찍는 것처럼 인생샷을 찍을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그 공간 인기 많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곳은 일반 미술관과는 결이 조금 달라요. 영화잖아요. 이걸 조용히 감상하다 보면 기억이 먼저 반응할 겁니다. 서울이라는 도시를 살아온 분들은 또 영화 속 골목, 계단, 그 공기가 내 어린 추억과 딱 겹쳐지지 않을까. 아마 여러분의 감성, 이 도시의 감정을 깨우는 시간이 될 거예요. 자, 관람은 4층 기획전시실에서요, 오전 10시부터 저녁 8시까지 합니다. 여러분 항상 그런데 월요일 휴관이에요. 월요일에 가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아요, 미술관을. 월요일은 안 됩니다. 전시 다 보시고 그냥 가지 마세요. 10층에 시네마 스카이에도 올라가 보세요. 충무로의 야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정말 낭만적일 거예요. 전시도 무료고, 그리고 3월까지 이어지는 영화 상영도 무료라고 하니까요. 영화 같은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데이트, 완벽한 코스로 추가해보세요. 다섯 번째 전시입니다. 김포 미디어 아트센터에서 열리고 있는 물 위의 세계예요. 2월 21일까지 진행됩니다. 늦지 않게 방문하셔야 돼요. 단순히 눈으로 보는 전시가 아니에요. 직접 몸을 움직이면서 참여하는 인터랙티브 미디어 아트거든요. 이 전시의 주인공은요, 작은 물방울이에요. 조강포구, 강령포구, 전류리포구, 갑곶나루까지 이 김포의 역사적인 네 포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물방울 흐르면서. 그리고 이야기를 만나는 여정입니다. 이 관람 방식이 되게 흥미로워요. 먼저 4분 정도 몰입감 넘치는 영상을 감상하고 10분간의 체험 시간이 주어져요. 관람객이 물방울 모양의 러버볼을 화면을 향해 직접 던지면서 영상 속 물길과 상호작용을 하는 방식이에요. 특이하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전시를 추천하는 이유는 아이들과 함께 가세요. 아이들은 체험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렇다고 여러분, 아이만 보는 건 아니에요. 의외로 이런 것도 어른들도 좋아합니다. 어른들이 보기에도 충분히 매력적이에요. 이 전시는요, 김포의 물길을 단순히 관광지 정보가 아니라 기억의 길, 어떤 감각적으로 바꿔주는 전시예요. 아무래도 미디어 아트인데 화려한 영상 속에서 과거와 현재, 실제와 상상이 교차하는 묘한 힐링을 경험할 겁니다. 주의사항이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아요. 여기는 오전 10시부터 5시까지만 해요. 늦게 가시면 안 돼요. 심지어 입장 마감은 4시 반까지입니다. 절대 늦으면 안 돼요. 그리고 매주 일요일, 월요일이 공휴일이에요. 잘 조절하셔가지고 주말에 가족과 함께 놀러 가시면 재밌지 않을까. 그리고 꼭 토요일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관람료는 무료죠. 자, 이렇게 해서 2026년 2월에 가볼 만한 무료 전시 5곳을 소개했어요. 이제 2월이 가기 전에 이 전시 기간이 좀 짧아요. 금전적인 부담은 좀 덜어내고 추억은 많이 쌓고 이런 경험 해보는 거 어떨까요? 여러분이 알고 계신 또 다른 무료 전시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공유 같이 해야죠. 많이 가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 그 댓글도 제가 확인할 테니까 다음에 또 재미있는 전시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